네, 안녕하세요. 서산에 살고 있습니다. 에이비오 문권필입니다. 오늘은 골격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열 테라피 소개의 특징, 특장점으로는 치유 효과가 빠르고 부작용이 거의 없으며 통증이 거의 없습니다. 시간과 장소의 제약 없이 치유할 수 있고 건강 상태와 질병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비용이 적게 들고 배우기가 쉽습니다. 봉사활동 기회도 있고요. 교육 사업으로서의 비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몸이 진짜 아플 때는 보면요, 어, 씨앗침만 하더라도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사이가 되면은 그 씨앗침을 넣은 부분이 굉장히 아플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실제 가능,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사-, 많은 사람들이 진짜, 어, 위가 문제가 있거나 뭐 어디가 문제가 있거나 그런 사람들 보면은 그 위치에 딱 그 씨앗침을 했을 경우에 생각해 보니까 그럴 것 같아요. 막혔으니까 거기로 계속 혈액을, 영양소를 뭔가 보내서 면역력 그런 거를 보내니까 거기가 막혔으니까 통증이 더 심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실제. 이침과 건식. 이침은 흘러가는 물이 병목 구간에 막혀 조금씩 흐르거나 못 흐르게 된 것을 잘 흐르도록 해주는 순간의 역할을 하며, 영양소와 물은 이 병목 구간을 완전히 해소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몸이 받아들일 수 없는 영양소를 공급하게 되면 오히려 상태가 더 악화될 수도 있어요. 요거는 그 사람의 상황에 따라서 건강기능식품도 이제 알약으로 먹을 건지 진짜 다 가루로 내어 먹을 건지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이열점, 기본점 일곱 개 이첨혈, 이첨혈, 신문, 교감신경, 신장, 비장, 심장, 침점, 피질화점 이렇게 있고요. 나머지는 나중에 이제 파일 보시면 되고요. 넘어가면은 그 침점과 침점과 신문점이 한 세트예요. 왜냐하면 침점이 척추의 윗부분이고요. 신문점은 척추의 아랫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신경이 그 통로를 통해서 내려가고 올라가는데 그걸 열어주면은 이제 열리는 거죠. 그래서 신경계나 육체적 통증이나 그 다음에 정신신경계 문을 열어준다거나 그런 역할을 하고요. 피질화점은 우리 몸의 피질로 된 이루어진 모든 부분이고요. 심장점과 신장점은 왜냐하면 심장은 모든 피의 시작이고 신장은 모든 피가 그쪽에서 이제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많은 부분이 걸러져요. 그러니까 시작과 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심장과 신장이 이제 한 세트로 가는 거고요. 비장점은 이제 혈액이 깨끗해야 되잖아요. 혈액과 관련이 돼 있고 하기 때문에 비장, 그 다음에 음, 교감신경, 이제 신경계 쪽을 알아야 되니까 교감신경, 그 다음에 이첨혈 같은 경우는 어, 제일 아래, 제일 바닥이기 때문에 압이 낮아서 이제 그쪽에 다 몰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압이 걸렸을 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이제 인식을 하면 되고요. 이첨혈은 기본적으로 체했거나 혈압이 저기 좀 저하거나 그 다음에 잠을 잘 못 자거나 그런 사람들, 압이 있어서 그런 사람들한테 효과가 많이 있습니다. 음, 네, 이 정도 하고요. 골격을 보시면은 전부 다 한번 쫙 해주세요. 그 다음에 골격을 보시면은 지금 보면은 경추, 흉추, 요추, 고관절, 무릎, 발목, 손가락, 손목, 팔꿈치, 어깨끝 이렇게 있는데요. 경추 같은 경우는 척추, 그러니까 시작점이죠. 척추의 시작점을 보시면 되, 되고요. 그게 이제 쭉 내려가서 요추까지 내려가는 거죠. 요추까지 이렇게 가면 척추 라인이고요. 척추 라인에서 옆으로 간 게 어, 좌골이요. 좌골. 그러니까 앉을 자예요. 앉을 수 있는 뼈. 그래서 좌골이고요. 그 다음에 그 밑으로 내려가면은 고관절. 좌골과 다리가 만나는 부분이죠. 그 다음에 무릎, 발꿈치, 발목, 발가락 이렇게 있는데 무릎과 손목이 이제 일치가 되고 고관절은 이제 팔꿈치 하고 이렇게 됩니다. 이 부분은 어 뭐 딱 맞춰서 이렇게 되는 경우는 실질적으로 많진 않아요. 그냥 그 부분이니까 정 내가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다다다다다 놓으시면 되고요. 어 여기서 제일 좀 알아야 될 부분이 어디냐면요. 경추 쪽이요. 경추 쪽하고 그 다음에 요추, 그 다음에 어 그 정도가 제일 그 다음에 하고요. 음, 그 다음에 어깨 부분 있잖아요. 어깨 부분, 어깨, 견추 이쪽은 많이 막혀요. 진짜 많이 막히는 부분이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 뭐 그냥 혈액순환, 머리에 혈액순환이 안 되는 부분인데 그거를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는데, 그때 어 어깨나 그 다음에 이 어깨 끝 그쪽을 해주면은 어깨 쪽이 제일 많아요. 어깨 쪽을 이제 사혈을 하면 확실히 표가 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씨앗침만 붙여도 많이들 아프시다고 하고 효과도 많이 보고 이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뇌 쪽에서 이첨혈은 사혈을 해주시고 다른 부분 그 씨앗침 붙이는 것도 그 딱 좋긴 한데 많이들 사혈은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생각보다 의외로. 그러면은 그때그때 맞춰서 진짜 이거는 사혈해야 되겠다 하면은 이첨혈만이라도 해야 되겠다라고 얘기하시면 되고요. 제일 좋은 거는 그 그다음에 체하신 분들 있잖아요. 체기가 있다고 하는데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럴 때는 한번 따보면 알아요. 다음이요.
자, 다음 사진은 그냥 직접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뭐 이렇게 뼈가 생겼다. 나중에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신경계, 근골격계 관련 건강 기초지식 중에서 보시면 우측에, 어, 어, 앞쪽에, 앞쪽에 있고, 앞쪽에 있고. 예, 우측에 보면은, 우측에 보면은 왜 이거 우측 거 설명하려고 하냐면요. 이 척추 라인을 따라서 신경들이 이렇게 나와요. 내가 아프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아픈 그게 이렇게 통해서 가는데 실질적으로 내가 아파서 아픈 경우도 있지만은 척추, 추간판들, 디스크가 눌러가지고 아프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아픈 신호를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부분 때문에 이렇게 했는데 위치별로 보면은 그 사 번, 오 번 보통 아프다고 하시잖아요. 그런 부분은 이제 눌러주니까 그런 거니까 실질적으로 디스크 때문에 아플 수도 있고 실제 장기가 아플 수도 있고 요 부분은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장 보시면은 이거는 성장판 관련해 가지고 이제 사진인데요. 어, 어려서부터 열다섯 살, 열일곱 살, 열아홉 살까지도 이제 성장판 그 이게 굳지 않고 약간의 그런 판이 형성이 돼요. 여기를 자극을 해주면은 어떻게 보면 성장 호르몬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뼈가 자라야만이 키가 크니까 이건 손가락만 보여준 거고요. 무릎에도 있습니다. 무릎, 무릎, 발목 뭐 그런 그, 그쪽에도 있는데 무릎에가 제일 많고요. 무릎에서 그래서 뜀뛰기나 그런 걸 하게 되면 저거 키가 많이 큰다라고 얘기를 많이들 하잖아요. 실제 그렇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엑스레이 찍으면 이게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냥 아시면 되고요. 다음에 자, 디스크. 디스크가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뼈에서 제일 많이 있는 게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중이 있죠. 아까 얘기했듯이 디스크가 어, 뼈가 약해서 그런 게 아니라요. 누르고 특히 물을 적게 드신 분들은 디스크가 물로 돼 있거든요. 거의 그 물로 돼 있는데 칠십, 팔십 퍼센트가 물로 돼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만약에 내가 물을 안 먹어 그러면은 물이 빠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만큼 쪼그라들어요. 쪼그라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탄력이 없어지니까 디스크가 밀려나겠죠. 밀려나면은 신경을 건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는데, 이때 만약에 근육이 좋다거나 진짜 내가 물을 잘 먹어줘서 세포가 탄탄하거나 그러면 추간판이 탄탄하거나 하면은 그런 일이 늦게 일어나요. 점점 늦게. 근데 허리가 아프시거나 굽거나 뭐 그러신 분 보면은 진짜 물을 잘 안 드세요. 좋은 물을 열심히 드시면은 허리가 아픈 것도 늦출 수가 있습니다. 다음요.
요거는 퇴행성 무릎 관절염인데요. 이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여기 보시면은 염증이 생기는 단계에 이렇게 뼈가 닳고 뭐 그런 게 있잖아요. 일단 여기도 옆에서 잡아주는 근육이 탄탄하면은 뼈가 닿을 일이 적어져요. 배구 선수들 보세요. 그 사람들은 연골 없습니다. 없는데도 엄청 뛰잖아요. 그 사람들이 왜 뛰냐? 근육이 탄탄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운동을 해야 되는데 세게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근육만 이렇게 잘할 수 있게 해주는 운동과 근육을 잘할 수 있는 단백질과 물과 비타민 C, 아세로라 C를 열심히 드셔주면은 많이 좋아지고요. 특히나 좋은 물을 먹어야 돼요. 좋은 물을 먹어야만 물이 그대로 세포들이 정확하게 그 물을 머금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건강에 유지가 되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에 나와 있잖아요. 염증이 생기면, 염증이 생기면 뭐가 필요해요? 항산화제가 필요합니다. 항산화제. 근데 가장 빠르게 항산화제가 될 수 있는 것들은 물을 통해서 들어가는 거는 비타민 C 있죠. 기름을 통해서 들어가는 건 비타민 E. 그러니까 내가 염증이 많다는 거는요, 항산화제가 적다는 얘기고, 내가 염증이 많이 생길 것 같다 그러면은 항산화제를 많이 먹으면은 늦춰줄 수 있다가 맞습니다. 요거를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이게 뼈도 똑같아요. 뼈도 뼈만 두고 봤을 때는 별 문제가 없지만 뼈를 유지시켜주는 근육이라든가 그 윤활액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물이 없으면, 영양소가 없으면 약해지고, 약해지면은 뼈가 닿습니다. 뼈가 닿으면 아프죠. 다음요. 아, 아까 어, 안 했구나. 요거는 류마티스 관절염이고요. 어, 보시면 뭐 이거는 보시면 알 것 같아요. 중요한 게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게 뭐예요? 염증이라고 그러잖아요. 염증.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염증이에요. 염증에는 뭐다? 항산화제. 항산화제를 질리도록 먹으면은 이렇게까지 안 가요. 근데 사람들이 그게 되겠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항산화제를 먹기 전에 좋은 물을 먹으면은 항산화제를 적게 먹어도 돼요. 좋지 않은 물을 먹게 되면은 그거보다도 많은 항산화제를 먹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물이 제대로 된 물을 먹으면 내 몸이 항상성, 항상성이 유지가 되는데, 안 좋은 물, 그 뭐 약산 산성이라든가 그런 물 있잖아요. 영양소가 부족한 물이라든가 그런 걸 먹게 되면은 내 몸에 있는 미네랄이라든가 비타민들을 가져다가 물을 항상성을 맞, 항상, 항상성을 맞춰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내 몸에 염증을 치료하러 갔던 것들이 다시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럼 어쩌겠어요? 그만큼 더 필요하게 되겠죠. 그래서 좋은 물을 먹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무, 아침에 물을 먹게 되면은 밤사이에 생겨난 노폐물들을 배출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요. 노폐물들이 배출이 안 되면 그것도 염증의 한 일원이 됩니다. 그러면은 내가 물을 안 먹었으니까 그거보다도 더 많은 식품을 먹어야 돼. 항산화제를. 안 그러면은 더 나빠지는 거군요. 이런 것들을 내가 알고선 던져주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한테. 다음요. 족저근막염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족저, 바닥에, 발바닥에 있는 근막이에요. 근막. 근데 얘, 얘가 기본적인 걸음걸이나 그런 거 할 때는 많이 무리가 안 되는데요. 얘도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무리하거나 내 몸무게에 맞지 않는, 내 그 발 모양에 맞지 않는, 아니면 편안하지 않은 그런 신발이라든가, 그 다음에 가끔씩 해줘야 되는 부분이 아닌 계속 꾸준히 똑같은 부위만 그 만-, 움직이게 되면은 염증이 더 늘어나요. 여기 똑같아요. 족저근막염 안 생기려면 염증이잖아요. 염증에 뭐다? 항산화제. 항산화제의 최고는 아세로라 C. <laughs> 다음요. 요거는 보시면은 통풍에 대해서 얘기 드리는 거예요. 통풍. 아, 통풍은 진짜 징글징글하죠, 사람들이. 통풍이 왜 생기겠어요? 뭐 일단은 퓨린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요산이나 그런 거라고 하는데, 요, 요산이라고 하는데, 요산이 생겼어. 근데 혈액순환이 잘 돼. 그러면은요, 요산도 다 밖으로 배출이 됩니다. 근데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요산이 쌓이는 거예요. 어디에 쌓이냐고요? 혈액순환이 관절 그쪽에 제일 하단 부분 관절 쪽에서 여기 통해서 나가야 되는데 관절에서 걸리는 거야. 삐그덕 걸려. 하나 걸렸어. 두 개 걸렸어. 세 개 걸렸어. 그러다 보니까 엄지발가락 쪽 부분에서 많이들 걸려요. 그래서 제일 많이 아프신 분이 엄지발가락. 여기 보시면 옆에 오십오 퍼센트, 뭐 십사 퍼센트, 십 퍼센트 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순환이 잘 되면은요, 통풍에 걸릴 확률도 많이 줄어들어요. 아무리 내가 먹더라도. 근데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요. 순환은 뭐다? 물. 그 다음에 탄탄한 혈관. 그 다음에 칼슘과 마그네슘의 이완작용이 있어야 돼요. 수축 이완. 정맥류는요, 수축과 이완에 의해서 혈액이 순환이 됩니다. 어, 뼈 자꾸 얘기하는데 뼈에 문제가 생기는 것들도 다 그런 것들의 원인이 있어요. 내가 근육이 튼튼하면요, 뼈에 문제가 생길 확률이 많이 줄어요. 진짜 많이 줄어요. 그래서 내가 뼈가 아프다 그러면은 내가 물을 잘 먹는가, 아니면 내가 운동을 좀 하는가, 그걸 많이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요. 자, 이 귀는 어, 강직성 척추염.
척추염. 그러니까 딱딱하게 굳은 거죠. 척추가 움직이지도 못하고 굳어버린 거예요. 염이잖아요. 염. 이것도 염증이에요. 염증이 굳어버린 거예요. 염증이 거기에 딱 만성이 돼버리니까 그냥 뼈끼리 척추가 그냥 굳어버린 거죠. 어쩌겠어요. 이것도. 내가 이거를 챙길 수 있다. 당연히 챙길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것도 자가면역 질환에 갈 수도 있어요. 뭐 이런 귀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뭐 일단은 물을 많이 안 드시는 거예요. 이분도 운동도 부족하지만 그 다음에 내가 염증 수치를 높이는 거를 많이 하시는 거예요. 이분은. 다음이요. 자, 이거는 이 사람은 지금 이제 어, 귀 윗부분이 그 무릎이죠. 무릎이나 발목 이쪽이 아픈 거예요. 근데 원인은 자궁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궁. 자궁이 문제가 있어서 그쪽으로 아픈 거고요. 어, 두 번째 거는 보면은 전치태반 많이 들, 들으셨죠? 전치, 난 솔직히 전치태반이 뭔지 몰랐는데요. 태반이 어, 아기가 나오는 구멍을 막는 건데 전치는 전부 다 막는 거고 뭐 조금 막는 게 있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게 왜냐면은 그쪽이 낮아지고 그 다음에 힘이 없으니까 자꾸 그 태반이 내려오는 거예요. 내려와서 막는 거예요. 그러니까 잡아줘야 되는데 힘이 있어서 자궁에서 힘이 있어서 태반을 잡아줘야 되는데 못하니까 내려앉는 거예요. 그러면은 막히면은 아기가 못 나오겠죠. 그러다 보면은 그러면은 수술을 해야 되죠. 그런 부분이고요. 유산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가, 그래서 옛날에는 이렇게 가지고 죽은 경우도 엄마도 죽고 아기도 죽고 그런 경우가 많았죠. 다음에 보시면은 귀 위에 보면은 동그라미 친 쪽 위에 한번 여기에 보면은 이게 엘보예요. 엘보. 손목 엘보 해가지고 팔목하고 와서 보면은 원인은 췌장하고 비장 쪽이 안 좋아가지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분명히 염증이 있었겠지만 원인은, 큰 원인은 췌장하고 비장을 어, 좋게 하지 않으면은 결국은 낫질 않는다는 얘기죠. 계속 재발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사 번 같은 경우는 등판이 아프셔가지고 그 다음에 신장, 신장이 있고 등판이 아파서 이렇게 아프신 분이 그 등판이라고 하면 허리 쪽에, 이분은 허리 쪽 동그라미 친 분이요. 허리 쪽이 깍 아픈데 원인은 보면은 췌장, 췌장 때문에, 신장 때문에 아프신 분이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있는 건 아래쪽에 보면은 툭 튀어나왔죠. 거북목이 있으신 분이에요. 거북목. 다음 장에 보시면요. 어, 이거는 고관절. 그 다음에 이 고관절에 지금 톡 튀어나왔잖아요. 혈관이. 여기가 뭐냐면은 사해부라고 해요. 사해부. 사타구니 옆에 그 부분인데, 그 부분에 이제 혈관이 되게 큰 게 있는데 얘가 머리 쪽으로, 머리 쪽에서 나 영양소 좀 줘, 문제가 있어, 뭐 물 좀 보내줘 이렇게 했는데 보시면 알겠지만은 혈관 쪽에 문제가 생기니까 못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해부 쪽에서 쿵쿵 그냥 몰려 있는 거죠. 못 올라가고. 그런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뇌 쪽에 문제가 있는 거를 먼저 해결을 해주면은 요 밑에 고관절 쪽에 있는 거가 어 이제 신경을 안 써도 없어지게 되겠죠. 그 다음에 육 번 보면은 자궁암과 자궁경부암, 음, 자궁, 자궁암 이건데요. 저도 정확하게 잘 안 보이지가 않아요, 솔직히. 근데 자궁경부 쪽에 약간 보면 흰 뭐 그런 게 있어요. 그거로 인해서 생긴 이쪽 문제가 생긴 것 같죠. 그 혈, 혈액이 이렇게 혈, 이 나온 혈관이 나와 있는데 그게 자궁 쪽에서부터 타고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아무리 이쪽을 치료를 한다고 해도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병원 가서 검사를 꼭 받으셔야 되는 겁니다. 다음 보시면은 이거는 골, 무릎이 없어요. 무릎이. 무릎이 아예 없는 거예요. 이제, 이제 칼슘, 이제 우리가 우유를 먹으면은 뼈가 칼슘이 많아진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 우유에 들어있는 다른 성분 때문에 칼슘 흡수가 잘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유는 어떻게 보면 골다공증을 만드는 안 좋은 식품인데 전부가 그런 게 아니고요. 어, 사료라든가 그런 걸 먹인 그런 젖소의 우유를 얘기하는 거예요. 방목해서 먹인 젖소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호르몬제라든가 그런 것들이 들어간 젖소의 우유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멸균 작업이나 그런 걸 하고선 인공적인 칼슘을 넣은 그런 것들이 많아요. 그런 부분에서 발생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실질적으로 명확하게 이제 연구 논문 그런 거는 있겠지만은 밝혀 그 이제 오픈이 안 돼 있으니까 그냥 그런 부분은 세세하게 설명할 필요는 없고 그렇게 답니다. 그래서 옆에 보시면은 이제 칼슘제 먹었더니 이렇게 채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릎이 있어야 성장판도 눌리고 키가 클 수 있는 거예요. 이 보시면 이것도 이제 무릎이 없는 거고 무릎이 이제 조금씩 생겨나는 그런 귀이고요. 그 다음에 왼쪽 귀를 보시면은 귓바퀴가 되게 두껍죠. 이렇게 귓바퀴가 두꺼우신 분들은 키가 안 커요, 애들은. 그래서 자극을 줘서 귓바퀴가 잘 이제 얇아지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것들이 좋습니다. 자, 보시면은 골연화증, 이제 무릎 쪽에 힘이 없으면은 키가 클 수가 없어요. 키가 커도 이제 흔들리겠죠. 막 걷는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머리에도 뼈가 이제 뭐라고 하죠? 그냥 물렁물렁 물렁뼈처럼 <laughs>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얘가 이제 두뇌를 담아야 되는데, 골을 담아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쉽지가 않은 거죠. 딱딱하게 딱 견고하게 해줘야 그런 부분이 잘 되는데 힘들기 때문에 공부도 잘 못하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칼슘과 마그네슘을 잘 섭취하면 좋습니다. 다음 장 보시면은 이게 잘 안 보이시긴 한데 핏줄이 섰어요. 핏줄이 쓴 거가 이거는 애들 끼인데 핏줄이 쓴 게 성장판이 열린 거예요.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성장판이 열린. 이럴 때 단백질하고 칼슘하고 그런 거, 비타민 C하고 그런 거를 몽땅 때려 넣어주시면 빨리 커요. 많이 커요. 그런 겁니다. 요거는 아까도 봤듯이 귓바퀴가 두꺼워 가지고 좀 저거 한 부분입니다. 이상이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직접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있는 네 페이지 정도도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